기독교 한국침례회가 백만 뱁티스트 전도운동을 벌이고 미자립교회의 부흥 지원에 나섰습니다. 젊은 세대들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힙합 음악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다쉬뮤직을 만나봤습니다. 찬양으로 미주지역 기독교계의 화합과 연합에 앞장서고 있는 미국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이 후원이사회를 발족했습니다. 라이프호프 기독교 자살예방센터가 내달 부활절을 앞두고 자살 유가족을 돕기 위한 생명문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부산복음화운동본부가 제오십육 차 전도대회 및 구국기도회를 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회 성도가 감소세라는 뉴스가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기독교 한국침례회는 백만 뱁티스트 전도운동을 벌이고 영혼 구령에 사활을 건 개교회들을 독려했습니다. 하나은 기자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성실하게 출석하는 성도들마저 교회를 떠나는 상황. 이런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기독교 한국침례회 제백십일 차 총회가 백만 뱁티스트 전도 운동을 전개하고 첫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 팔월까지 진행하는 이 운동은 교단 차원에서 전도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전도 방법을 알려주고 전도에 필요한 물건 등을 지원하며 미자립교회의 부흥을 돕는 겁니다. 이후 개교회에서 전도 운동을 통해 성도가 크게 늘었을 경우 교단 차원에서 교회 사역에 필요한 승용차나 노트북 등을 시상하며 격려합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사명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가 본질로 돌아가자. 오직 기도, 오직 복음, 이 중심이 교단의 백만 뱁티스트 전도운동 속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백만 뱁티스트 전도 운동엔 침례교단 산하 약 삼백여 개 교회가 참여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선 이중 두 달 동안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량의 성도가 부흥한 하늘뜻 교회가 일 호 부흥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어, 처음에 여덟 명, 아홉 명 정도 나오는 교회였어요. 근데 저희가 첫 주 캠페인 시작해서 첫 주에 육십 명, 어, 둘째 주에 육십육 명, 셋째 주에 칠십팔 명, 어, 넷째 주에 오십육 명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시상식에 앞서선 일상전도 훈련 현장 세미나도 개최됐습니다. 효과적인 전도 사역을 함께 공유하고 활용하기 위해 교단 소속 목회자들이 나서 노하우를 전한 겁니다. 침례교단은 코로나 팬데믹 시대 영혼 구령에 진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 바람은 앞으로 열 교회, 백 교회, 뭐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더 영혼 구원하는 일에 매진했으면, 그리고 저희들은 총회에서 그거 열심히 돕겠다. 많은 일들이 있지만 총회가 가장 우선 해야 되는 일이 영혼 구원하는 일, 그거 앞으로 저희들이 열심히 할 계획이에요.
기독교 한국침례회는 백만 명의 뱁티스트, 부흥하는 침례 교인을 꿈꾸고 있습니다. 현재 출석 성도는 육십만에서 칠십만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교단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침례교단 산하 삼천오백여 교회를 지원하며 부흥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젊은 세대들의 인기를 얻고 있는 음악 장르 중 하나인 힙합은 이제 대중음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극적인 내용의 가사가 힙합의 큰 특징이어서 기독교 신앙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러한 틀을 깨고 힙합 음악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뮤지션들이 최근 대중음악계에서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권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미국 빈민가의 흑인들 사이에서 탄생한 음악 장르인 힙합. 몸을 들썩이게 하는 리듬과 솔직한 가사로 젊은 세대들에게 큰 인기를 얻으며 힙합은 현재 대중음악 사이에 빠질 수 없는 장르가 됐습니다. 하지만 장르적 특성으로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이 가사에 자주 등장하면서 기독교인에게는 다소 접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장르의 벽을 허물고 힙합 음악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뮤지션들이 있습니다. 새롭게 하다라는 뜻의 히브리 단어 하다시를 이름에 담은 힙합 레이블 하다시 뮤직은 늘 새로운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고백을 이름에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랑
멤버 아넌딜라이트와 카르타, 오십 킬로로 구성된 하다시 뮤직은 일억 명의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까지 음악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조금 더 이제 세련되고 트렌디한 음악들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는 힙합이라는 그 음악의 색깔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이제 전도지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게끔 세상 사람들도 들었을 때 어? 괜찮은데? 라고 느껴질 수 있는.
하다시 뮤직의 멤버 아넌딜라이트는 지난해 한 케이블 방송의 힙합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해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매 오디션 무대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신앙 고백을 가사에 담으며 높은 단계까지 진출한 바 있습니다.
Yeah, 마음에 가득히 품은 그리스도의 향기 자라나게 해. Yeah, 구원받는 자들에게 나 망하는 자들에게 나 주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절대 빌지 않지. Yeah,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최근 신곡 프롬을 발표한 래퍼 아넌딜라이트는 힙합이란 장르 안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독교 신앙이 없는 이들에게도 언제나 예수님만을 찬양하는 래퍼로 기억되는 것이 자신의 비전이라고 밝혔습니다.
쇼미더머니라는 무대 자체가 사실 어떤 경쟁이다 보니까 오는 그런 압박감이 있는데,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 어쨌든 사람들이 많이 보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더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내가 이 기회에 그럼 하나님을 더 많이 전해야겠다 하면서 신앙적인 고백들을 계속 더 썼었던 것 같습니다.
기독교의 대표적인 절기인 부활절과 성탄절마다 앨범을 제작할 계획이라는 하다시 뮤직. 문화적인 경계를 허물고 기독교 신앙을 전하는 이들처럼 다음 세대 사역을 꿈꾸는 이들에게 힙합 음악이 새로운 도구가 될 수 있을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미주 한인교계 소식입니다. 열정적인 찬양으로 미주 지역 기독교계의 화합과 연합에 앞장서고 있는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이 후원이사회를 발족했습니다. 목사 합창단의 사역과 코로나로 위축된 교계 회복을 돕기 위해서인데요. 복음 전파에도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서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여 명의 뉴저지 현역 목사들로 구성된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이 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주님의 은혜교회에서 후원이사회 발족 감사 예배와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이 부 발표회에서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 단장인 김동권 목사는 인사말을 통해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자 모두 의기소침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코로나 팬데믹으로 위축돼 있는 지금 찬양으로 회복돼 다시금 일어서는 영적 회복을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아, 이 팬데믹 시대에 우리 남성 목사 합창단이 유다 지파로서 어, 귀한 사역을 감당해서 침체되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그런 합창단으로 앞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 후원 이사장에 임명된 강영환 장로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사장에 올랐다며 불신자들을 구원하는 목사 합창단이 되기를 늘 기도하며 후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후원회사들이 하나가 돼서 우리 목사 찬단 열심히 도와서 정말 찬양으로 우리 믿는 사람은 물론 믿지 않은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는 그런 남성 합창단으로 만들고자 기도하면서.
뉴저지 교회협의회 회장이자 뉴저지 목사 합창단 단원인 고한승 목사는 축사를 통해 목사 합창단은 목사들이 갖고 있는 찬양의 은사를 발휘해 성도님들이 더욱 은혜 받게 되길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창단 십 주년을 바라보는 뉴저지 목사 합창단은 지휘자 김종윤 목사와 반주자 송양희 사모, 단장의 김동권 목사가 수고하며 이십여 명의 목회자가 찬양으로 화합과 연합을 이루며 교계의 크고 작은 행사에서 활동하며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의 열정적인 찬양으로 한인교회는 화합과 연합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모든 목회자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우리 모두가 세상에 대한 불안과 위축된 마음을 찬양으로 회복하며 다시금 일어서는 영적 회복을 소망해 봅니다. GOODTV 뉴욕 뉴스 전상입니다.
라이프호프 기독교 자살예방센터가 십팔 일 서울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자살 유가족을 돕기 위한 이천이십이 부활절 생명문화 캠페인을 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자살로 가족을 잃는 유가족이 매년 약 십만 명 안팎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가족 사망으로 인한 죄책감과 수치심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라이프호프는 백 곳의 교회를 모집해 자살 유가족을 위한 기도와 생활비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한 교회에게는 부활절 설교문과 포스터, 자살 예방을 위한 자료가 든 생명보듬 키트가 제공됩니다. 부산복음화운동본부가 지난 십오 일 부산 영도 성결교회에서 제오십육 차 전도대회 및 구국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부산복음화운동본부 총본부장 윤종남 목사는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전도하고 기도해야 한다며 성경에 기초한 신앙 안에서 더욱 부산 복음화를 위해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나라와 민족, 코로나 종식과 일상회복을 위한 기도 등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파출소, 소방서 및 동사무소에 전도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지구촌교회가 남편 목회자의 소천으로 홀로 남겨진 홀사모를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여든 가정에 총 사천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홀사모를 대표해 자리에 나선 강인숙 사모는 뜻하지 않은 귀한 후원으로 많은 사모들이 힘을 얻고 새로운 삶을 준비할 수 있었다고 감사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지구촌교회 최성은 담임 목사는 교회만을 바라보며 일평생을 보내셨던 목회자를 먼저 보낸 아픔과 슬픔을 기억하며 교회가 홀사모를 위해 기도하고 작은 마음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 이사회가 제이십이 대 이사장으로 인천 부광감리교회 김상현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신임 이사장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사 년의 임기가 시작됩니다. 김 목사는 모교의 빚진 심정으로 감신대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 목사는 전북 익산 영생감리교회 담임 목사, 감신대 객원교수, 기독교 대한감리회 중부연회 감독 등을 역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인선을 완료하고 십팔 일 현판식에 참석했습니다. 오는 오월 대통령 취임식 때까지 오십여일간 운영될 인수위는 윤 당선인의 일하는 정부 기조를 바탕으로 새 정부의 국정 비전과 과제를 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인수위가 공식 활동에 들어가면 분과별로 기존 정책에 대한 정부 보고와 검토를 우선으로 거친 뒤 필요한 경우 기존 정책을 수정하고 새로운 정책을 반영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윤 당선인은 최우선 국정과제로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꼽으며 소상공인에 대한 신속한 손실 보상과 더불어 방역, 의료 문제 등을 중점적으로 다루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오는 이십일일부터 현행 여섯 명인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여덟 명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밤 열한 시까지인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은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권덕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은 십팔 일 중대본 회의 모두 발언에서 지난 이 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대폭 완화하기엔 우려가 큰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생업 고통을 덜고 국민의 일상 속 불편을 고려해 인원수만 소폭 조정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가 아동학대 사건 발생 시 피해자를 부모 등 가해자로부터 구출했던 기존 방식을 가해자부터 분리하는 방향으로 정책 방향 전환을 추진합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피해 아동이 익숙하지 않은 별도 시설로 분리되면 정서적 불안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안의 경중을 따지지 않고 일률적으로 분리하면 피해 아동이 가정으로 복귀해서도 부적응을 겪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 권력의 핵심인 노동당 정치국 내에서 경제관료의 영향력이 커지고 군 인사의 위상은 낮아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통일부가 공개한 북한 권력기구도에 따르면 국가계획위원장이 정치국 후보위원에서 위원으로 승진하고 정치국 후보위원 중 내각 부총리가 두 명에서 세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반면 군 총참모장과 경찰청장 격인 사회안전상은 정치국 위원에서 후보위원급으로 영향력이 약화됐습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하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주의를 당부하며 섣부르게 방역 조처를 풀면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십육 일 더블유에이치오 측은 많은 국가가 코로나십구 규제를 대부분 해제하는 동시에 백신 접종과 접근이 고르지 못한 탓에 바이러스가 다시 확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준수, 백신 접종 등 방역 조처를 계속해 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독일과 노르웨이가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공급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두 나라를 잇는 수소 파이프라인 건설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로베르트 하벡 독일 에너지 경제장관과 요나스 가르 스퇴르 노르웨이 총리는 현지 시간 십육 일 양국이 노르웨이에서 독일로 녹색 수소를 운송할 프로젝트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곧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양국은 공동성명에서 향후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 러시아산 가스와 원유를 대체할 유럽 에너지원 개발을 가속화하고 필요 기반 시설을 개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럽 우주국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러시아와 함께 추진해온 화성 탐사 엑소미스 미션을 중단한다고 선언한 데 대해 러시아는 현지 시간 십칠 일 독자 탐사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인테르팍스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연방우주공사 측은 이날 텔레그램 채널에 올린 메시지에서 자체 착륙 모듈을 다시 만들고 이를 로켓 운반체 앙가라에 실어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독자적으로 탐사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유럽 우주국과 러시아 연방우주공사는 화성 생명체 탐사를 위해 개발한 로버 로잘린드 프랭클린을 올해 팔월에서 시월 사이 발사할 예정이었습니다. 넷플릭스가 한 가구에 함께 살지 않는 가족 친구와 함께 콘텐츠 시청 계정을 공유하는 가입자를 대상으로 추가 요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넷플릭스는 현지 시간 십육 일 블로그를 통해 이러한 내용의 새 요금제를 공개했습니다. 이 요금제는 칠레와 페루, 코스타리카에서 먼저 시행됩니다. 넷플릭스는 새 요금제를 확대하기에 앞서 중남미 삼 개국을 대상으로 이 요금제의 유용성을 납득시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강원 산지와 경북 산지를 중심으로는 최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눈과 비구름이 지난 이후엔 기온이 더 떨어져 다음 주 초까지 꽃샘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일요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대전, 전주 모두 칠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구 도, 부산은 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최근 들어 대중문화계에서 christian 뮤지션들의 활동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거친 단어와 욕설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로도 대중들의 마음을 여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